백성의 목소리를 경청하라. 조선시대는 군주가 백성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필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했다. 이 명언은 백성의 고충과 의견을 듣는 것이 통치의 기본임을 강조한다. 이를 통해 통치는 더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학문은 끝이 없다. 조선시대는 유교적 학문을 중시했으며 학문을 통한 자기 수양이 중요한 덕목이었다. 학문을 통해 지혜를 넓히고 끝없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정의로운 통치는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조선시대의 군주는 정의로운 통치를 통해 백성의 삶을 편안하게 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다. 정의로운 통치는 사회의 안정과 번영을 가져오며 백성에게 신뢰를 줄 수 있다. 공정함이 모든 일의 기본이다. 조선시대에는 공정함이 모든 통치와 결정을 내리는 기본 원칙으로 여겨졌다. 공정한 판단과 행동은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수적이다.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하지 말라. 조선시대에는 작은 일에서도 성실함과 정성을 다하는 것이 중요했다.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모든 일의 성공을 이끄는 기본이 된다. 민심을 얻는 것이 가장 큰 힘이다. 조선시대 군주는 민심을 얻는 것이 통치의 가장 큰 힘이라고 여겼다. 백성의 지지를 얻는 것이 강력한 통치의 기반이 되며 이는 사회의 안정을 가져온다. 지혜는 경험에서 나온다. 조선시대에는 지혜가 단순한 책 속의 지식이 아니라 경험에서 비롯된다고 여겼다. 많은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인내는 모든 것을 이겨낸다. 조선시대에는 인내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다. 인내를 통해 고난을 극복하고 결국 성공을 이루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가르침은 백성을 밝힌다. 조선시대의 군주는 교육을 통해 백성을 밝히고 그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교육은 백성의 지혜를 넓히고 사회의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이다. 솔선수범이 리더의 덕목이다. 조선시대에는 리더가 앞장서서 모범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리더의 솔선수범은 백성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불러일으키며 그들의 사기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도덕이 모든 행동의 기준이다. 조선시대에는 도덕적 기준이 모든 행동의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다. 도덕적인 행동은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라. 조선시대에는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성공을 이루는 길이다. 백성의 고통을 이해하라. 조선시대 군주는 백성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백성의 고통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통치의 시작이다.
행동이 말보다 중요하다. 조선시대에는 행동이 말보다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말만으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며 실제 행동을 통해 목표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서로를 존중하라. 조선시대에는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사회의 기본이라고 여겨졌다. 존중은 상호관계를 원활하게 하고 사회의 조화를 이끄는 중요한 요소이다. 책임을 지는 것이 성숙함이다. 조선시대에는 자신의 행동과 결정에 책임을 지는 것이 성숙한 사람의 덕목으로 여겨졌다. 책임을 지는 것이 신뢰를 쌓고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이다. 정직이 최고의 덕목이다. 조선시대에는 정직이 최고의 덕목으로 여겨졌다. 정직한 행동과 말은 신뢰를 쌓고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조선시대에는 노력이 모든 성취의 기반이라고 믿었다. 꾸준한 노력은 결국 성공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이다. 희망을 잃지 말라. 조선시대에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희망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배움은 끝이 없다. 조선시대에는 배움이 끝이 없다고 여겨졌다. 끊임없는 배움을 통해 지혜를 넓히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뜻이다. 감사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온다. 조선시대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 감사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삶의 만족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다. 자신을 믿어라. 조선시대에는 자신을 믿는 것이 모든 성공의 기초라고 여겨졌다. 자신의 능력과 판단을 신뢰하며 이를 바탕으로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소통이 갈등을 해결한다. 조선시대에는 소통이 모든 갈등을 해결하는 열쇠라고 믿었다. 열린 소통은 상호 이해와 협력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소이다. 겸손이 모든 덕목의 시작이다. 조선시대에는 겸손이 모든 덕목의 시작이라고 여겨졌다. 겸손한 자세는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기초가 된다. 사랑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조선시대에는 사랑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믿었다. 사랑의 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조선시대에는 진정한 용기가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라고 여겨졌다. 두려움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나아가는 용기가 중요하다. 미래를 준비하라. 조선시대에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항상 미래를 예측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대비된 대처를 가능하게 한다. 삶은 끊임없는 배움이다. 조선시대에는 삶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여겨졌다. 배움은 끝이 없으며 이를 통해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행복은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 조선시대에는 행복이 외부 조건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고 여겨졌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이다. 인내는 모든 고통을 이겨낸다. 조선시대에는 인내가 모든 고통을 이겨내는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졌다. 인내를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성공을 이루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치유한다. 조선시대에는 사랑이 모든 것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 사랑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고 평화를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이다. 지혜는 경험에서 온다. 조선시대에는 지혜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경험에서 온다고 여겨졌다. 많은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이다. 행동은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진다. 조선시대에는 행동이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진다고 믿었다. 말만으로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며 실제 행동을 통해 목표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희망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다. 조선시대에는 희망이 절망 속에서 더욱 빛난다고 여겨졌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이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힘이다. 조선시대에는 용기가 두려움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나아가는 힘이라고 여겨졌다. 이는 용기의 진정한 의미를 잘 보여준다. 진정한 자유는 마음의 자유이다. 조선시대에는 진정한 자유가 외적인 억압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유를 얻는 것이라고 여겨졌다. 마음의 자유는 진정한 해방과 평화를 가져다준다. 행복은 작은 것에서 온다. 조선시대에는 행복이 거창한 성취나 큰 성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 비롯된다고 여겨졌다. 일상의 작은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다. 평화는 내면에서 시작된다. 조선시대에는 평화가 외부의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된다고 여겨졌다. 내면의 평화가 진정한 평화의 시작이라는 메시지이다. 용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온다. 조선시대에는 용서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다. 용서를 통해 마음의 짐을 덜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이다. 인간의 가치는 내면에서 온다.
조선시대에는 인간의 가치가 외부적인 성취나 지위가 아니라 내면에서 온다고 여겨졌다. 자신의 내면을 갈고 닦는 것이 진정한 가치의 원천이라는 뜻이다. 사랑은 인간의 가장 큰 힘이다. 조선시대에는 사랑이 인간의 가장 큰 힘이라고 믿었다. 사랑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행복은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 조선시대에는 행복이 외부 조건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고 여겨졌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조선시대에는 사랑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믿었다. 사랑의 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조선시대에는 진정한 용기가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라고 여겨졌다. 두려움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나아가는 용기가 중요하다. 미래를 준비하라. 조선시대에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졌다. 항상 미래를 예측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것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대비된 대처를 가능하게 한다. 삶은 끊임없는 배움이다. 조선시대에는 삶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여겨졌다. 배움은 끝이 없으며 이를 통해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행복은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 조선시대에는 행복이 외부 조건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시작된다고 여겨졌다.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이다.